고릴라 쇼쇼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릴라 쇼쇼쇼의 고릴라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진짜 이거 이분 만나려고 한 2, 3년 기다린 것 같아요.
와.
특별 게스트이면서도 세계적으로 올림피아 12 아시아 최초의 레전드 선수인 이승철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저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 와.
예, 안녕하십니까. 예, IFBB 프로 이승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옆에 누구냐고요? 그 옆에가 또 스승님이야. 옛날 스승님. 친한지 안 친한지 모르겠어요.
아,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와.
안녕하세요. 박만석입니다.
그래, 단순해. 이 운동은 단순해야 돼. 단순하고, 저는 솔직히 좀 그래요. 내가 승철이 얘기할 때는 내가 존경한다고 얘기해. 음식 조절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
아, 맞아. 맞아요. 네.
그리고 오로지 지금 몇 시, 지금 운동 시간이 얼마나 됐지, 기간이?
고3 때부터니까 지금 예,
와, 고3 된 날.
승철이가 딱 20년
27년.
와,
했네.
예.
삼겹살은 몇 번이나 먹어봤어요?
아, 아주 가끔 먹습니다.
아, 이제 가끔 그때 시작 끝나고 햄버거 먹더라고, 햄버거.
아주 가끔. <laughs>
아,
그건 특별식인가? 시작 끝나고?
아, 예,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잘 안 먹었고 근래에 이제 먹지요. 옛날에는 햄버거를 안 먹었었죠.
아, 그래.
전혀 못 드신 거죠?
예, 옛날에는.
아, 오늘은 좀 색다르게 우리 진실의 방으로 이렇게 우리 이승철 선수가 우리 박 관장님이 옛날에 초창기 운동을 알려줬는데 좀 알려주는데 또 그게 안 맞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제자니까 말을 못했으니까 오늘은 진실의 방으로야. 그냥 진실 속에 있는 얘기 다 해도 돼. 예전에는 좀 이게 슬림했었죠? 처음 할 때?
예.
근데 상상이 안 가요.
65kg에 시작했었어요. 예.
65kg 시작해서 지금?
지금?
124.
예.
와, 그것도 근육으로.
근육이.
와, 네, 근데 예.
아니, 근육 무게가 그 늘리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네, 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쵸.
맞습니다.
근데 근육 무게로 100kg가 넘는다는 건 제가 처음 뵀는데 AI인 줄 알았어요.
예.
로보트.
AI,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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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laughs> AI 느낌이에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네.
AI, AI.
거예요. 예.
네. 운동계 AI.
아,
너무, 네.
워낙에 뭐 탑이니까.
뭐 탑이고, 난 요즘에 표현이 바뀌었어.
네. 최고인 것
이제 보디빌딩계의 대통령.
아, 예.
그렇게 설명하고 다녀.
아,
그 뭐 레전드는 이제 넘어섰고, 나는 이 보디빌딩계의 대통령님이라고 그냥 생각을 해요.
어. 예.
그래서 내가 많이 존경해.
예.
존경.
진짜 존경하고, 나는 막 짜장면도 먹고 막 그러잖아. 이렇게 몸이 이렇잖아. 짜장면 먹고 짬뽕 먹고 그래가지고.
네.
근데 솔직히 이렇게 시작 끝나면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이 뭐예요?
단 음식을 좋아해서
아,
아, 달달한 거.
단 거를 좀 먹는데, 예, 좀 먹다 보면 또 질려가지고, 예, 잠깐 먹습니다.
선수들이 보니까 이 닭가슴살을 먹기 불편하니까 그거를 육포같이 만들어 먹는다는 거 들어봤어요?
예, 다양한 방법으로 닭가슴살을 만들어서 이렇게 식상하지 않게 또 먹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예.
너무 닭가슴살만 먹기에는 힘드니까 재미 요소.
어떻게 그건
시대가 많이 좋아진 거죠.
네, 맞죠.
어, 어,
옛날에는 이제 먹기 힘드니까 믹서기에 갈아 먹고 이랬었어요.
네. 아,
어, 어.
근데 요새는 뭐 훈제도 나오고 또 아까 말했듯이
네.
무슨 짜장 닭가슴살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
예, 뭐 예,
핫도그도 나와요.
핫도그도
핫도그.
예.
나오고.
재미있게.
그러니까 이
아,
네.
시대가 좋아진 거죠. 이게 뭐 옛날처럼 뭐 납작하게
아,
와,
그러면 안 되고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가 이승철 씨는?
아, 그냥 단 건 다 좋아요.
단 건 무조건 좋아해?
예.
술은 안 먹죠? 술은 안 먹죠?
예, 아주 가끔.
가끔, 야, 아,
좋아진 편은 아니니까.
음,
야, 진짜 갑자기 얘기하다 보니까 긴장돼서 소개를 안 했어.
음.
이분 소개를 안 했네.
아,
여기 한번 어떻게 멀리 오셨는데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네, 저는 김태림이고요. 지금 쇼호스트로도 활동하고 있고, 사실 이제 그 주부 모델, 뭐 안티에이징, 동안방송, 10여 년 이상 방송을
<laughs> 어떻게 얘기하고 싶어?
그럼 우리도 좀 화려하게 할 걸 그랬나 보네.
<laughs> 해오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저기, 예, 예, 아, 아,
네. 오늘 너무너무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가슴이 벅차고 있어요.
예.
내 심장아 뛰지 말아라.
아, 어렵게 이제 우리 승철이랑 촬영을 하게 됐는데, 승철이가 이제 맨날 이제 운동하고 그러니까 오늘도 또 운동을 해야 된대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운동하는 줄 알고 이제 오셨는데, 오늘은 운동이 아닌 그냥 우리 옛날 추억의 얘기 좀 하고, 관장님한테 좀 쌓였던 감정이 있으면 연락하기 싫었던 그런 마음, 뭐 관장님 왜 그러지 이런 거, 그것도 스승으로서 아 쟤는 이렇게 또 연락 좀 하고 그러지 이런 것들 있잖아.
아, 네.
좀 아쉬웠던 거, 약간 아쉬웠던 걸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
예.
나 그런 얘기를 좀 오늘 했으면.
혹시 우리 관장님 그 인상이 너무 좋으시잖아요.
관장님, 예.
뒤끝 없으시죠?
아,
아니,
아, 그럼요.
그럼요.
없으시대요.
그리고 이렇게 운동하다 보면 이 고구마를 먹는데, 고구마를 어떤 고구마, 군고구마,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많잖아.
<laughs> 네. 군고구마는 당도가 높아져서 굉장히 달달하잖아요.
그래요?
지양하라는 얘기를 들었고 찐고구마로 저는 들었는데 전문가의 네, 말씀을 들어보시죠.
아, 찐 고구마를 전문가의 얘기. 어떤 고구마를?
먹기 편한 거. 호박고구마.
근데 찌는 거하고 또 굽는 거하고 맛이 틀리더라고.
저 무조건 맛있게 먹겠습니다.
굽는 게 맛있더라고, 굽는 게.
예.
아,
아까 막 당도도 얘기하고 칼로리도 얘기했는데 운동하는 사람들은 워낙에 운동량이 세니까 그걸 다 써버릴 수 있어서
네. 음. 아,
그러니까 워낙 평상시에 맛없는 것만 먹다 보니까
크게 그 부담 갖지 않을 거예요.
어,
그렇지.
그거라도 맛있게 먹어야죠.
맞아요.
맛있어.
<laughs>
아, 그 얘기를 하더라고. 닭가슴살이 구수하고 맛있다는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자꾸 먹으면.
좀 막 또 맨밥도 오래 씹으면 달아요.
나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씹으면 달아요?
네.
와, 그 신기하다.
음.
저도 한번 그 몸을 만들면서 이제 그 나트륨 섭취를 아예 제한을 했는데 나중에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입맛에 안 맞고 채소, 당근, 오이 이런 게 이제 입맛에 그 익숙하게 자연의
어. 음, 음, 어, 음,
그렇죠.
맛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그 본연의 맛을 알게 되면서 아, 이래서 우리 몸이 달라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맞아요.
운동이 힘드냐, 식단이 힘드냐, 뭐가 힘들어? 운동이 힘들어요? 식단이 힘들어요? 힘들어요?
당연히 식단이죠.
식단. 식단이.
맞아요.
그러니까 운동은 즐기니까.
네, 재밌죠.
네.
아, 운동은, 아, 재밌다. 야, 야, 와, 운동 좋아서 하니까 재밌다.
운동은 뭐 좋아서 하는 거니까. 이제 다이어트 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음식을 절제해야 되니까.
야, 와, 식단이. 아, 난 요번에 포기했잖아요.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정말로 운동 5시간 하고 먹는 걸 이길 수가 없다.
예.
먹어서 망가지면 5시간 효과가
그게
그렇죠, 그렇죠.
없다라는 그런 얘기가 저 조금 운동 좀
예. 말 많이 하시네.
너무 많어.
한 여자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그 철저하게 식단 관리를 해주시는 거는 하시면서 이렇게 몸을 만들어 주신 건 저 정말 소름이 지금도 계속 안 가시고 있는데 정말 최고 위너고
음, 어, 어, 아, 예, 소름 계속 그냥 소름 돋고 계세요, 그냥. 예.
음.
멋졌죠.
아, 최고죠.
이게 우리 보디빌더들을
네.
예.
네.
그 산에 가서 절에 가서 이렇게 도 닦는 사람들로 이렇게 음식 하는 것처럼 이렇게 비교를 많이
네.
아, 예, 예.
하잖아요.
네.
정말 인내와
아, 난 그게
맞아요.
끈기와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존경스러워. 그게 안 돼요.
나중에 사리가 나올 것 같아, 사리가 정말.
아니, 그게 안 돼. 그게 음식 조절이 진짜 힘들구나. 음식 조절이
정말.
최고는
힘들고.
아니, 우리 골리라님도 음식.
아니, 나 운동하는데 거기 저는 다 먹어요. 뭐 삼겹, 아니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는데 지금도 이제 그게 그런 게 좀 식단 관리하는 게 좀 이게 힘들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운동 많이 이제 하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시합 준비한다 그런 것 같은데 하루에 운동을 한 몇 시간 정도?
예, 세네 시간 정도.
3, 4시간.
매일매일 하시는.
4일 하고 하루 쉬는.
그치, 한 번은 쉬어줘야
4일하고 하루 쉬고 4일하고 하루 쉬고.
쉬는 날은 그냥 유산소 운동만 하고.
예전에 이제 초창기 때 고등학교 3학년 때 운동할 때 처음 왔을 때 어땠어요?
그냥 잘생긴 애가 들어왔죠.
아, 잘생겼잖아.
확실히 잘생겼었어요. 굉장히 잘생기고 키도 1m 78이니까 아놀드만큼은 안 컸어도 친구 셋이 왔었어요.
아, 부러워. 오, 키가, 와. 오, 네, 예.
근데 아무래도 독보적으로 잘생겼지.
아, 잘생겼을 때.
그래서 이 사실 모델 해도 될 정도로 잘생겼고, 근데 이제 와서 운동을 하는데 되게 집중력이 좋고
와, 진짜. 와.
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잘 자라주겠다.
와, 그때부터 지금까지, 야, 대단.
근데 진짜로 잘 자라줬죠.
아, 진짜, 아, 진짜.
예, 항상 끈기 있고 또 예의도 밝아요.
어, 아, 예, 예.
바로 위에 선배도 있지만은 진짜 열심히 했지. 그리고 또 특히 운동 자세가 나 진짜로 나는 이게 내가
어, 아, 그냥 아름다워.
아름.
물론 이제 강의도 나가지만 강의 나가서도 항상 얘기를 해요.
진짜 아름다워. 어, 어,
운동선수 중에서는 근데 이제 우리 승철이가 있는데 진짜 운동 자세 같은 거 잘한다고 늘 칭찬하고 그러는데 진짜 받을만 해요.
음, 음, 진짜. 그러면 우리 승철이는 그렇게 또 관장님한테 처음에 운동 시작할 때 지금 어땠는지, 좀 빡빡했는지,
네.
<laughs>
깐깐했는지, 친절했는지, 처음에 할 때 시작할 때 그래도.
그쵸.
아, 우선 뭐 관장님만 안 만났으면 제가 없겠죠.
아, 야, 이 한마디로 확실히 말이 그냥 깔끔하네, 그냥.
아, 따뜻하다, 따뜻하다. 오, 오, 와.
깔끔해. 야, 근데 어우, 진짜 나는 뭐 오늘 진짜 막 설레더라고 내가 설레고 이 설레는데 내가 이렇게 그 요즘에 유튜브 찍잖아요.
와, 감동이에요. 예, 저도.
근데 찍는데 이제 운동하는 게 너무 많더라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화를 내더라고.
아,
막 어떤 사람이 좀 약간 터무니없는 얘기를 했나 봐. 화내는 거 처음 본 거야. 그 유튜브 상에 나오는데 그때 뭐 때문에 그 화가 났던 거야, 그럼?
대부분 화날 때는 그냥 좀 말이 너무 안 되는 소리를 할 때.
아, 안 되는 소리.
예.
예를 들어서 어,
요즘 뭐 유튜버 중에 유튜브 이제 그 영상 중에 말이 안 되는 소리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 아, 아,
예.
이렇게 보면 그런 거 있더라고요.
예, 어떤 거예요?
가끔 이렇게 좀 운동하는 사람들이 여러 종류가 있죠.
예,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내가 아는 바로는 내가 또 정통으로 가르쳤고 우리 승철이 항상 정통인데 다른 이상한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이상하게 몰아가는 거 있잖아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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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런 거는 사실 나도 봐도 화가 나는데 당사자들은 그렇지 않거든.
아, 그 마음, 더 마음 아프다.
더 화가 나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근데 나는 이제 어른이니까 더 나이가 먹은 나는 어른이니까 보고 내가 에휴 세상에 살다 보면 별놈의 사람이 다 있지라고
아,
네.
묻지만은 또 당사자 일이 돼 또 나도 마찬가지겠죠.
아,
내 일이라면 또 내가 더 발끈하겠지.
아, 아, 그럴 수 있네.
근데 이제 그런 거 보고
네.
어, 어,
나도 가끔 성철이가 발끈했다고 얘기를 들으면은 에이 좀 한 번 더 참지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어요.
예, 예, 예.
사실은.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운동한 사람들이 사실은 너무 억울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막 저격자들이 많아.
맞아요. 그러니까 남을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 게 내가 그 사람으로 살아보질 않았잖아요.
예, 아, 그렇지.
이 과정도 모를 뿐더러.
예, 예,
근데 그 한마디에 열심히 20년 이상의 운동을 해온 걸
그렇죠, 그렇죠.
어,
이렇게 너무 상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열심히 해오신 분들한테는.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관종, 그러니까 관심을 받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 잘못된 방법으로
어, 예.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고릴라 씨가 그러셔 달려가서 떼찌 떼찌 할 거야.
여러분, 안 돼요.